파친코, Book2, 조국. 요셉은 육체적인 고통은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었지만 자신으로 인하여 다른 식구들도 고통을 겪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끔찍한 자신의 삶을 못 견뎌 했다. 그 흉측한 전쟁통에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매주 6일을 일본인 호지씨 밑에서 일하며 1년 만에 와세다 대학에 합격해버린 노아의 학비 마련을 위해 식구들은 마땅히 어찌할 바를 몰랐다. 요셉은 한수의 더러운 돈은 절대 받을 수 없다며 모자수의 사장 고로에게 돈을 빌리는 길이 최선의 대책이라 하지만 선자도 노아도 막 세상으로 발돋움을 시작한 모자수에게 그런 못할 짓을 하는 게 최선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하물며 고한수가 노아를 축하해주고 싶다고 선자와 초대한 저녁 식사를 위해 한수의 사무실에서 마주했을 때는 이미 노아의 학비와 그가 머물 근사한 숙소가 도쿄에 정해져 있다는 뜻밖의 소식에 어떤 완강한 거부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제발 빌리는 조건으로 차용증을 써달라고 애원하는 선자에게 한수는 아들의 학비를 내지 못하게 한다면 노아에게 모든 사실을 밝혀버리겠노라고 말한다. 한편 죽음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음을 느낀 요셉은 창호에게 자신이 죽은 후 아내를 부탁하지만 결코 공산주의자들의 땅으로 가지 말아야 한다며 북한으로 가려는 창호를 말려보지만 요셉의 의향으로 용기를 내어 경희의 마음을 알고 싶어한 창호에게 그녀는 끝끝내 남편을 배신할 수 없음을 알리고 김창호의 북한행은 불가능한 일이 없어 보이던 한수조차 막지 못했다. 경희를 향한 두 남자의 사랑으로 고통스러워하는 그녀를 지켜보는 선자는 과연 자신의 진정한 사랑은 한수였는지 아니면 자신을 위해 완전한 희생을 보여준 이삭이었을지 알 수 없었다. 반면 중학교와는 완전히 다른 대학 생활이 2년이 흐른 후 노아의 와세다 생활은 너무도 편안하고 완벽한 즐거움 그 자체였다. 한수의 넉넉한 용돈은 어떤 것도 부족할 수 없게 하였고 검소한 생활이 몸에 배인 노아는 남은 돈들은 집으로 보내며 한수와는 매달 한 번씩 점심을 같이 하였다. 적어도 자유분방한 성격의 아키코를 알기 전까지는 당연히 조선인들과 섞이고 싶어하지 않는 그네들의 영향으로 노아는 혼자서도 잘 지내고 있었다.